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우리 열차는 잠시 후. Watch out! What you looking at? Stand back! Stand back! Watch out!
저도 하나 샀어요 이번에.
그래서 뭐 어디 뭐 네파 비슷하게 그런 게 줄 알고 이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음, 음, 맛있다. 나도 찍어봐야 되겠다. 어이씨, 뭐야.
덕분에 나고 안 하고. 야, 그거 너무 화암사까지.
음.
함수에서 올라가야 돼요.
아니 저기서 저, 저 뭐야 저 코지에서 올라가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화, 화암사로 내려가 버리 내려가려고.
예. 아.
어.
맞아. 검은별이 그 수십 한, 한 이십 년 전에 쓴 산행기가 여기 있어.
<laughs> 예.
예.
예,
예.
아, 그게 건강 발원지네요.
예, 예,
아, 데미샘 있는데 섬진강 발원지고.
예, 예, 예.
음, 나 그래.
전무님, 전무님!
데미샘이 왜? 아, 그래.
아, 배낭 벗고 얘기하라니까.
너무 별미게.
아, 그렇구나.
저기.
그래서 그 장수군에서 물공원을 잘 만들어놨죠.
나 이거 치과. 전무님, 데미섬이 어디라고?
데미샘은
뱀상 올 때 얘기했잖아요.
아니, 이게 여기서, 여기서.
여기 저쪽이지, 방향이.
저쪽. 그리고 아까, 저, 이게, 저가, 저것이
우리는 이제 뜬봉사 그때 갔었잖아요.
색깔 맞, 맞춰졌죠, 끝에.
등산이고, 뜬방산이 어디?
바람 보고 바람 보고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해.
두 개, 두 개 더 열 개.
예.
아니, 안 곱힙니다. 어, 예. 그렇네요.
비행기째인데 이 채를 넘어야 되니까 이 사람들은 장수도 지만은은 행정적인 일부분이 저는 외에는 왕래가 전부 다 남원이나 임실로 가고.
아, 비행기제. 예. 아, 남원으로 가버리고. 예.
운해만 끼면 됩니다. 운해만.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아, 그때도 막 가도 가도 철다리가 안 나오는 거야. 뭐 미치겠어 그냥. 철다리가 나와야 끝나는데.
전무님 대단하셔. 시, 시. <laughs> 아이, 못하겠다. 왜? 내 곁에서 떠나버렸던.
아, 얇은 침낭을 갖고 왔는데 여기가 해발 천고지가 넘는 줄 몰랐어요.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About us.
아, 독사가야.
예. 최소한 한 한번 가면은 꼭 한두 마리는 만나요.
아, 그럼 벌써 배 채우고 가야 되네.
예, 둘이 온다고 그랬어.
근데 지금 잡기도 한 게 이제 조사를 판명이 된 게 맞죠?
그냥 여러 가지 많이 나왔잖아요.
아, 그 친구들. 이게 참 진짜 제일
저 당연히 들어가죠. 네. 그런데 거기서 들어가면 또 데미산까지 또 한참 들어와야 되잖아. 그냥 내비 찍어봐요. 더 가까운 거. 아, 나는 굉장히 멀게 느끼는데 그게 그런데. <laughs> 예, 근데 이름 생각났다. 덕태산이구나. 덕태산. 아이, 덕태산.
저기 태산이야.
아이. 어, 연석산에서부터 구봉산까지 종주를 그 이제 이 지역 그, 그 산 산꾼들은 이제 지리 설악 다음을 치거든요.
예. 아, 그 종주, 그게.
예, 예, 예.
음.
정말 많은데요.
어, 하루 사이에 많이 익었네.
음, 맛있다.
잘 되는 모양이네요.
응.
예. 그 우리도 그 풍선장 하는데.
아, 아 이게 그걸로 만드는 그게지.
예, 예. 어디주?
어둠이 지나가고 내일이 찾아오면 애태웠던 지난 날들이 내게로 살며시 다시 다가와 줄 것만 같아요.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오!
아.